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 십팔 절에서 예수님이 사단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고 하셨는데 이는 루시퍼를 말씀하는 것인가요? 십칠 절에 귀신들을 말씀하는 것인가요? 자, 찾아봅시다. 누가복음 십 장. 질문하시는 분이 한 분 같은데 누가복음을 쫙 읽으면서 이제 궁금한 걸 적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벌써 여기 봐 이제 누가복음이 쭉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것 같아요. 자, 누가복음 십 장 보시겠습니다. 십칠 절. 칠십인이 기뻐 돌아와 가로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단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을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여기서 여기 이제 칠십 인이 돌아왔다 그랬죠. 칠십 인. 자, 이 성경에 읽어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는 오백 명이 한꺼번에 봤다. 예수님 부활하는 걸 오백 명이 일시에 봤다. 그 말이 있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이 칠십 명 제자들을 불렀잖아요. 그리고 또 열두 명의 제자를 불렀습니다. 열두 명 중에도 세 명을 더 가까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이 가까이 한 사람들이 예수님이 부활하는 모습을 오백 명이 한꺼번에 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백 명보다는 칠십 명은 주, 주님을 더, 더 많이 알았거든요. 열두 명은 주님을 더 많이 알았고 그 중에 세 명은 주님이 더 가까이 하셨습니다. 누군지 아시죠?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러니까 주님이, 주님이 가까이 하셨지만은 주님이 더 가까이 하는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구원을 받아서도 주님이 더 가까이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죠? 진짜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릴 때 열두 제자를 데려다녔지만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릴 때는 세 명만 데려가야 가서 보여주셨잖아요. 변화산상에서 변화되실 때도 세 명만 데려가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도 세 명만 데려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세 명을 더 가까이 하셨다니까요.
그러니까 주님을 더 친밀히 하는 사람을 주님이 더 친밀히 하시는 것이 있어요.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도 주님을 더 가까이 하는 사람에게 주님이 더 많은 걸 깨닫게 도와주셔요. 그 사실인 겁니다. 여기 이제 칠십 명이 돌아와서 너무 기뻐했습니다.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귀신이 항복하니까 너무너무 좋아했잖아요. 예수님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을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이 말씀과 대조되는 말씀이 예레미야 십칠 장에 주님을 여호와를 버리는 사람은 흙에 기록될 것이다. 그 말 반대가 하늘에 기록되는 거다 그 말입니다. 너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이 말은 칠십 명의 제자들의 구원을 보증해 주신 거예요. 칠십 명은 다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질문하는 내용은 사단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땅에 떨어지는 것을 보았노라 했는데 여기에 사단은 루시퍼를 말하는 것이 맞습니다. 여기 이제 사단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여기에 사탄은 여기에 루시퍼를 말하는 겁니다. 근데 물론 여기에 사탄이 사탄은 그 대적자라 그런 뜻이죠. 이게 대적자라 뜻이고 고유명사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통 사탄을 루시퍼라고 하는데 루시퍼. 루시퍼란 말도 고유명사가 아닙니다. 이 루시퍼가 원래 빛을 밝히는 자라 그런 뜻인데요. 원래 원문에는 히브리 원어에는 루시퍼가 히엘로 돼요. 히엘. 너 아침의 아들 기, 계명성이요 히엘이요 이렇게 돼요. 히엘. 성경에서 가브리엘 나오면은 가브리엘이 고유명사입니다. 이 천사 이름이 가브리엘이에요. 가브리엘이에요. 그리고 미카엘 천사 하면 미케, 미카엘도 미카엘이라는 이름입니다. 이름. 근데 이게 가브리엘은 히브리에도 가브리엘, 미카엘도 히브리어 가브리엘. 그런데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요 이사야 십사 장에 나오는 것은 원문에는 시엘이요 계명성 말하는 계명성. 그러니까 우리나라 번역이 잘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새벽에 제일 반짝반짝 빛나는 게 샛별이잖아요. 그래서 빛을 밝히는 자라는 의미에서 루시퍼라는 말을 이제 영어로 사용했고, 루시퍼가 네덜란드 말에서는 성냥입니다. 성냥.
성냥 불 켜면 불 탁 나오잖아요. 루시퍼. 그 빛을 밝히는 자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밝게 빛난다 그런 뜻인 거예요. 고유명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루시퍼도 고유명사가 아니고 사탄도 고유명사가 아니에요. 성경에서 이 사탄의 이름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여기에 하늘로 번개 떨어질 때, 사단이 떨어질 때, 그때 하늘 별 삼분의 일 떨어졌다고 돼 있잖아요. 성경에서 봅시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요한계시록 십이 장 사 절에 보시겠습니다. 그 꼬리가 하늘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하늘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여기 이제 천사가 타락한 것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늘별 삼분의 일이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 천사를 별로 표현했는데요. 성경에서 보통 천사를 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별로 표현하고 있는데 천사 가운데 삼분의 일이 타락했습니다. 그래서 삼분의 일이 타락했기 때문에 하늘별 삼분의 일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이제 천사를 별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요, 계명성이요, 별입니다. 별. 그렇죠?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요, 별입니다. 별. 그 천사는 천사를 보통 별이라고 해요. 별이라고. 그래서 천사 가운데 삼분의 일이 타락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늘별 삼분의 일이라고 그랬으니까 쉽게 생각해서 이 지구상의 모래알갱이 숫자가 별만큼 많잖아요. 그러면 천사 가운데 삼분의 일 타락했으니까 숫자가 지금 지구상에 와 있는 마귀가 많을까요, 적을까요? 무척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성경에 나와 있기를 여기 이제 천사 가운데 삼분의 일이 타락을 했는데 질서가 쫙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마귀가 마귀가 가지고 있는 이 질서를, 질서를 성경에 로마라는 나라 당시에 로마라는 나라가 있으면은 이제 황제 중심으로 해서 황제가 있고 원로원이 있고 이렇게 쫙 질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로마 정치 권세, 로마 정치 권세에 해당되는 곡의 용어가 그대로 마귀 권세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루시퍼 사탄 중심으로 해서 질서가 쫙 있는 거예요.
그래서 루시퍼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구상에 이백육십일 개 나라가 있으면은 이백육십일 개 나라마다 이제 루시퍼 중심으로 해서 능력이 많은 이제 타락한 천사들이 쫙 나라마다 배치가 딱 되고, 지역마다 배치가 되고, 개인마다 배치가 딱 돼가지고 일사불란하게 쫙 움직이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에도 이제 배치가 돼 있고, 수원 지역에도 지역장 비슷하게 있잖아요. 마귀가 배치돼 있고, 각 개개인 배열로 쫙 배치가 돼 있고, 그래서 우리 새해에는 수원 지역에 전도가 안 되도록 어떻게 막을 거냐 하고 귀신들이 연구 많이 할까 안 할까요? 하죠. 의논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우리도 연구하고 마귀도 연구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렇게 복음 전해지는데 어떻게 하면 여기에 전도를 막을 거냐 하고 구상을 많이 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페르시아 제국에서 기도하고 있을 때 이제 가브리엘 천사가 기도 가지고 내려오는데 거기에 있는 이 페르시아 지역을 더 다스리는 마귀가 딱 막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 일이 지나서 미카엘 천사가 와서 도와주기 때문에 길을 열어줘서 겨우 내려왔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페르시아 지역을 담당하는 마귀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우리나라에도 지역별로 다 배치되는 게 맞을 겁니다. 숫자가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땅에서만 전쟁이 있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도 전쟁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 집회할 때도 같이 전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 속에도 영적인 싸움이 치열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 구원받게 하는데도 그게 천사도 역사하고 마귀도 역사하고 성령도 역사하고 막 복잡하게 이제 얽혀 있는 겁니다. 어쨌든 저게 이제 질문하는 내용 속에 천사가 타락하는 걸 주님 말씀하신 겁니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셨고, 이렇게 별 하면은 천사가 이렇게 듣고 있는 것이 많다는 걸 알면 되겠습니다.